자, 안녕하십니까. 강근성 경마 강근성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금요경마. 자, 오늘부터 야간경마가 시월 초까지 시행됩니다. 자, 야간경마는 좀 강행군이죠. 토요경마 밤에 끝나고 또 바로 다 일요일은 아침에 경마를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좀 힘든 스케줄인데 또 그만큼 재밌는 게 야간경마기도 합니다. 자, 재밌는 경마, 좋은 성적으로 야간경마 잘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뭐 지난주 상황 냈죠. 그리고 지지난주는 다들 아시다시피 예, 코리아레이스, 코리아레이스 전체 전문가 기준 환수율 일 등 만들고 끝냈습니다. 뭐 지난주도 거의 비슷하게 좋은 결과 만들었는데, 자, 좋은 기세 지금 이 주 연속 거의 뭐 삼 주 정도 이어, 이어지고 있는 만큼 이번 주도 좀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토요 경마 영상 같은 경우는 내일 금요 경마 한 저녁쯤 중간에 편집자가 편집을 끝나는 대로 좀 미리 올릴 겁니다. 예, 토요 경마는 저녁 시간쯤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부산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신마 편성. 안쪽에 있는 인기 마필 두 마리, 뭐 삼 번과 사 번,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칠 번. 자, 얘뿐만 아니라 이 안쪽에 있는 마필들이 대체적으로 좀 비슷한 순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비슷한 수준으로 모래를 맞지 못하는 것 또한 뭐 신마니까 뭐 비슷합니다. 이러다 보니 좀 선행 경합이 굉장히 치열할 만한 편성이죠. 서로서로 견제가 좀 치열하게 들어갈 거고 또 경합도 굉장히 빡빡하게 치러질 겁니다. 자, 여기서 누가 치고 나갈 수 있을지 또 누가 버틸 수 있을지 그걸 명확하게 구분해내기가 쉽지 않은 편성입니다. 안쪽 마필들 중에서 충마를 고르기보단 저는 이거 팔 번 강령. 자, 얘 같은 경우는 이 안쪽 마필들 상대로 선행을 노려볼 수 있을 정도로 순발력도 좋습니다. 근데 그렇게 무리하게 선행을 치고 나갈 필요가 없죠. 자, 다실바 기수의 선택은 너무나 뻔합니다. 안쪽에 있는 마필들 보내놓고 외곽 선입 최적 전개. 어차피 얘도 모래만 맞지 않으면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모래 안 맞는 위치에서 외곽 선입 최적 전개를 노리고 나올 편성이고 그럴 조건을 만났다. 자, 안쪽 마필들 뭐 단독으로 누군가 치고 나간다면은 뭐 그 마필이 버틸 수는 있겠죠. 그 안쪽 마필들 중에서 분명히 입상 하나 나올 겁니다. 근데 그걸 골라내기가 쉽지 않다라면은 외곽 선입권에서 이때까지 조교에서나 뭐 능검에서나 앞에 나가서 끝까지 버텨주는 확실한 뒷심과 치고 나가는 힘을 보여준 이 팔 번 강령이 확실하게 전개적으로, 확실하게 체력적으로 좀 이점이 있는 편성이다. 그래서 팔 번 강령을 좀 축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에 복병으로 좀 볼만한 마필이라고 한다면 십 번 무적입니다. 자, 얘는 지난번 데뷔전에도 제가 좀 복병으로 추천드렸던 마필인데 앞이 무너지면은 뒤에서 쏘고 나올 거는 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 같은 경우는 앞이 무너지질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앞이 나머지 마필들을 다 무너뜨렸죠. 인기도 일 등, 이 등 하던 능력 마필 두 마리가 서로 도주성으로 선행을 치고 나갔고 두 마리가 그냥 도주성에서 경합을 하며 그냥 따당으로 끝났습니다. 앞이 죽지도 않았고 걔네가 그렇게 치고 나가면서 경주 흐름이 굉장히 빨라졌고 그냥 얘가 뭐 취입인, 취입력이 있건 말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예, 경주 흐름이 망가지면서 마필들의 호흡이 마지막에 힘을 쓸 수 없는 상태까지 갔었는데, 자, 이번 편성은 뭐 그렇게 도주성으로 치고 나갈 만한 마필도 없고 또 확실하게 예, 좀 앞에 나간 마필들이 무너질 만한 편성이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난번 같이 좀 호흡을 잃지 않을 만한 편성에서의 십 번 무적이는 마지막 한 방을 노리고 추입을 노릴 수 있는 마필이다. 자, 팔 번 강령 축으로 그리고 복병으로 십 번 무적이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예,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다 애매합니다. 이 번 월드태양. 자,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거 안 되는 말이라고. 다실바가 타고 뭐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마필 자체가 좀 주행이 너무 불안하고 밸런스가 전혀 잡혀있지 않다고. 자, 다실바 기수가 탔었을 때 인기도 삼 등이었습니다. 역시나 못 들어왔죠. 자, 다나카 이효식 기수가 탔었을 때, 이효식 다나카죠. 안 팔렸습니다. 당연히 못 들어왔죠. 안 되는 말이니까 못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편성이 이거랑 달랐냐? 똑같죠. 열네 번 뛰면서 한 번도 못 들어온 말입니다. 얘가 뛸 만한 편성은 똥마 편성밖에 없습니다. 항상 편성은 똑같은데 다실바만 타면 팔립니다. 근데 다실바도 얘를 어쩌지 못했죠. 얘는 어부지리성 입상이 아니면은 그냥 자력으로, 능력으로 입상하는 거는 좀 희박하다라고 보는 마필입니다. 항상 팔려주면은 저는 thank you하고 잘라버립니다. 자, 여기 뭐 칠 번 같은 경우도 지금으로서는 보여지는 모습이 좀 불안합니다. 발바꿈도 좀 잘 안되고, 예, 주행도 뭐 이 번과 비슷한 수준으로 좀 불안, 불안하고, 근데 마필 자체의 잠재력은 좀 있어 보여서 이건 좀 현장 체크하고 마방 체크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제 남는 게 예, 사 번 같은 경우는 발주가 너무 안 나오고, 자, 육 번밖에 안 남죠. 음, 얘 같은 경우는 이 굉장히 느린 편성, 오늘같이 굉장히 느린 편성에서 편안한 선의권 전개를 하고 또 본인이 가진 뒷심으로 마지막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계속해서 이 서강주 기수 때문에 좀 색안경을 끼고 보게 될 수밖에 없는 마필이기도 하죠. 야, 지난번도 얘가 되는 거 뻔히 알았습니다. 될 만한 편성이 맞았고 이것과 비슷한 수준으로 전개가 가능한 편성이었는데 이 서강주 기수가 탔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이 마필을 안 봤죠. 될 거 뻔히 알면서 저 역시나 미루고 갔습니다. 자, 오늘은 좀 색안경을 벗고 좀 보겠습니다. 여기 편성에서는 육 번이 맞죠. 이러면은 서강주 기수가 이제 데뷔 이제 복귀 초반에는 좀 많이 헤맸는데 요즘 좀 될 만한 마필들 가지고는 크게 실수 안 하고 잘 타주고 있습니다. 서강주 기수라고 좀 맹목적으로 좀 아예 그냥 안 볼 건 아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개적으로나 능력적으로나 육 번 쪽이 맞고, 여기에 이제 좀 세게 봐주고 싶은 거는 오 번 플라잉 슈터입니다. 저는 오히려 육 번 상태가 조금 좀 애매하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오 번 놓고 때릴 생각도 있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단독 선행입니다. 단독 선행. 지난번 장기간 공백 후 복귀전에서 좀 말이 힘이 찬 게 확실히 보여졌습니다. 원래 이제 선행을 아예 노릴 만한 마필이 아니었는데 발주가 좀 힘이 차면서 극단적으로 개선이 됐죠. 그리고 그 힘이 찬 게 조교 때나 능검에서나 그냥 객관적으로 보여졌습니다. 좀 어느 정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한 마필이었는데 어, 마필은 기대가 됐지만 편성 자체는 분명히 안 될 만한 편성이었습니다. 저는 기대를 하면서도 역시나 좀 안 가져갔던. 야, 왜냐? 그렇게 발주가 개선이 됐어도 선행을 나가는 것 자체가 좀 불가능한 편성이었고, 그렇게 선행을 노려본다 하더라도 외곽을 좀 크게 돌만한 편성이었, 편성이었죠. 실제로 그랬습니다. 외곽 뺑뺑 돌다가 힘 빠져서 서버렸다. 자, 근데 얘가 오늘 옆에 붙을 게 없습니다. 단독 선행이죠. 힘은 찼습니다. 분명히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한 수준으로 마필이 성장세가 보여지는 마필이라, 자, 이거는 오늘같이 단독 선행에서 지난번같이 외곽 뺑뺑 돌만한 편성이 아닌 이렇게 개선된 발주로 단독 선행을 노려볼 만한 편성에서 뒷심이 안 나올 만한 스타일의 마필이 아니다. 특히나 천사백이라도 전혀 문제가 없을 마필이다. 자, 육 번 K로열 일단 능력치, 예, 능력상으로는 육 번이 맞고, 만약에 좀 오늘도 일 경주 봤을 때 예, 선행이 좀 유리해 보인다라고 하면 이건 오 번을 한번 노려봐도 된다. 예, 뭐가 됐든 육 번, 오 번 예, 주력적으로 좀 집중을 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예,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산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자, 육 번 캡틴 드래곤입니다.
십구 조 김영관 마방에서 이제는 십구 조 유현명 마방. 자, 십구 조라고 한다면은 저 강근성의 부산 메인 마방입니다. 자, 김영관 마방 때부터 쭉 가장 부산에서 승부를 많이 보는, 예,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마방이었고, 지금 조교사만 바뀌고 팀원이 그대로인 지금 시점, 네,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전히 메인 마방이고 가장 승부를 많이 보는 마방인데, 자, 육 번 캡틴 드래곤, 어, 지난번 인기도 이 등 그리고 부러졌습니다. 이때 저는 이 마필 안 가져갔었죠. 자, 경주를 뛰기 전에 이 마필에 대해 내린 평가는 딱 이거였습니다. 부족한 발주를 극복할 수 있는 굉장한 추입력, 그리고 천육백이 확실하게 적합한 마필. 하지만 지금 극단적으로 선행이 유리한 주로에선 안 된다. 자, 마방도 그걸 알고 있었고, 예, 역시나 부러졌습니다. 자, 근데 부족한 발주를 극복할 수 있는 추입력을 가진 이 마필이 발주가 극복이 됐습니다. 이 마방에서 발주에 대해 굉장히 자신 있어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게 능검에서, 저는 이제 능검 뛰기 전부터 이 마필이 발주가 좋아진 걸 알고 있었는데 그게 능검에서 보여졌죠. 그냥 맨날 늦발 늦발 늦발, 예, 발주가 아예 그냥 답이 안 보이던 마필이 앞장을 깠습니다. 힘이 찼죠. 육 번 캡틴 드래곤. 자, 앞장을 까고 나갔을 때 호흡 조절이 되냐? 예, 될 겁니다. 호흡 조절이 되면은 천육백이 적합한 마필로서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선행까지는 솔직히, 예, 장담은 할 수는 없습니다. 이 마필이 워낙 발주가 안 좋았던지라 여기서, 예, 무조건, 예, 단독으로 댕을 까고 나간다 라는 확신을 줄 수는 없지만, 선행을 까지 못한다 하더라도 좀 편안한 선입권 전개를 할 수 있는 편성입니다. 선행을 까고 나가도 좋고 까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전과, 이전과는 좀 다른 이 앞선에 붙인 선입권 전개를 할 육 번 캡틴 드래곤. 자, 이 마필 놓고, 자, 인기 마필 한 마리, 복병 한 마리 해서 복승식 기준 두 방, 여기에 삼복에 받쳐갈 만한 마필 한 마리 해가지고 딱 이렇게 사두밥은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승부처는 육 번 캡틴 드래곤 놓고, 예, 공백기 동안 마필 좀 제대로 만들어서 나온 육 번 놓고 첫 승부에 들어갑니다. 자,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오늘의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자, 사 번 굿데디와 십 번 플래시런이 강한 인기도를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뭐 최근 성적만 보면 좀 이해가 되긴 하는데, 얘도 사실상 스무 번 뛰면서 아직까지 오 군에서 뺑뺑 돌고 있는 좀 어중간한 말입니다. 네, 결정력이 없죠. 뭐 십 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 뭐 최근 계속되는 그 주로 상태, 그러니까 선행이 좀 유리한 주로 상태라면 앞장 까고 나가서 좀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만, 그냥 마필 자체만 놓고 봤을 때 순수하게 능력적으로 다른 마필들에 비해 굉장히 앞서 있어서 이렇게 올대가리로 팔리는 게 납득이 된다. 이거는 분명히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승부 걸린 말이 있다면 잡아볼 수 있는 그런 만만한 말이다. 입상 가능성이 없진 않지만 충분히 잡아볼 만한 말이다. 자, 놓고 때릴 마필은 이 사 번과 십 번을 제외한 일 번과 오 번, 팔 번, 나머지 오두마번 세 마리죠. 자, 이 중에 승부 걸린 말 하나 있습니다. 자, 김길중 마방, 예, 토마스 마방, 예, 권승주 마방. 이 중에 이제 승부 걸린 마필 하나 놓고 예, 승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 번과 십 번 중에 하나는 좀 확실하게 잘라낼 수 있습니다. 하나 잘라내고 나머지 한 마리 좀 방어로 가져갑니다. 자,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주력으로 생각하고 있는 마필 이 번 바빌론 폭스입니다. 자, 현, 현장 상태가 큰 문제가 없다면 이걸 주력으로 볼 겁니다. 이 번 바빌론 폭스. 자, 이 마필을 좀 설명드리기 전에 지난주 영상을 먼저 봐야 됩니다. 지난주, 자, 이때였죠. 지난주 부산 사경주였습니다. 예, 팔 번 헤비듀티 놓고 승부 들어갔고, 예, 구 번 영상에선 방어라 말씀드렸는데 현장에선 그냥 팔 번, 구 번 단방 때렸습니다. 당연히 이제 전승식 다 적중을 했죠. 원틀로 한방 적중을 만들었던 이 팔 번 헤비듀티. 야, 갑자기 이거를 왜 말하냐? 이거 지난주 영상 이거 보, 보셨던 분들은 제가 이걸 왜 말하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자, 이때였죠. 인기도 대가리 팔리고 부러졌을 때. 인기도 일 등이 바빌론 폭스였고 이 등이 헤비듀티였습니다. 그리고 둘 다 임성실 마방, 김길중 마방 쌍대가리 승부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납득이 되는 마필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둘이 나란히 꼴찌했죠. 아, 이 개그 콘서트가 왜 망했는지 그거 보고 제가 <laughs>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냥 개그가 따로 없었습니다. 전개가 지금 어이없, 그냥 전개가 어이없었고 기수가 하면 안 되는 선택을 했고, 저런 전개를 하고 나서 들어오는 걸 기대하는 것 자체가 그게 개그였습니다. 자, 바빌론 폭스 다음 경주 그냥 놓고 때렸죠. 승부 봤습니다. 이거 지난번 그렇게 부러질 만한 마필이 아니다. 대가리 쳤죠. 자, 바빌론 폭스는 쌍대가리 칠만한 마필 상태를 가지고 있었고 그걸 증명, 증명해냈습니다. 대가리 치면서. 그리고 헤비듀티는 제가 지난주에 이 바빌론 폭스나 헤비듀티나 마필 상태 똑같다. 근데 헤비듀티는 지난번에 안 되는 편성을 만나서 부러졌고, 두 번 연속 부러졌죠, 헤비듀티. 그리고 나서 지난번에 안 팔렸습니다. 근데 걔는 두 번 연속 안 되는, 첫 번째는 될 만한 편성이었는데 어이없게 부러졌고, 그 바로 직전 경주는 안 될 만한 편성이었고, 얘는 마필 상태는 대가리가 맞다. 예, 그래서 제가 그때 어, 지난주에 예, 헤비듀티를 놓고 때렸습니다.
자, 바빌론 폭스 그 상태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편성 자체가 만만하죠. 지금 이 마필에 좋으시면은 여기서 안 먹힐 이유가 없습니다. 자, 내측 게이트, 게이트 조건도 좋습니다. 편성도 선행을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앞장 까고 나갈 수 있죠. 선행을 못 나가더라도 이 사 번 엉덩이 뒤에 딱 붙인 내측 선입 최적 전개, 뭐가 됐든 전개가 나옵니다. 자, 마필 상태는 오히려 저는 부, 예, 승군전은 예, 부중이 줄어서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번을 저는 주력으로 생각한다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현장에서 마필이 뭐 더위 먹었다거나 어, 마필 내용이, 현장 내용이 좀 마, 오전에 컨디션이 안 좋다거나 저 그런 것만 아니라면은 이 번 주력으로, 축으로는 승부 걸린 마필 놓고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바빌론 폭스 이거 승군전이라고 안 팔리는데 이거 세 번 연속 말씀드렸던 마필, 음, 대가리 칠 상태가 확실했고 또 승군전 편성이 이렇게 만만하다면 천팔백은 저는 오히려 이 마필한테 더 적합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선행만 까고 나갈 수 있다면, 혹은 체력 소모가 없는 선입권 전개를 할 수 있다면. 자, 뭐 축은 말씀을 못 드렸지만 주력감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이거를 현장에서 진짜 주력으로 놓고 때리지 말지는 마방 내용 체크가 필요하겠지만, 자, 이번은 확실하게 좀 보셔야 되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산 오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일단 뭐 될만한 마필들이 좀 많이 보이긴 하는 편성입니다. 이번 편성은 좀 전개가 어떻게 흘러갈지 따져봐야 됩니다. 자, 오 번 로맨스 블루가 선행을 까고 나가겠죠. 얘가 뭐 버텨줄 거라고 크게 기대는 안 합니다만 일단은 뭐 선행을 까고 나가는 것만 놓고 생각하면 가장 유력하긴 합니다. 자, 오 번이 이렇게 앞장을 까고 나갔을 때 육 번 디러블리킹이 맞습니다. 자, 육 번 디러블리킹, 이 오 번 엉덩이 뒤에 딱 붙이겠죠. 그리고 안쪽으로는 삼 번과 사 번을 박아놓고 바깥쪽으로는 팔 번과 구 번을 밀어낼 겁니다. 다 비슷한 수준의 순발력을 가지고 있고 또 선행 욕심을 내는 마필들이죠. 오 번을 넘어서긴 쉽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경합 상황에 처해지게 될 거고, 그 상황에서 오 번은 초반에 좀 빠른 탄력으로 결국 선행을 까고 나갔을 때 육 번의 포지션 위치 자체가 체력 소모가 거의 없는 너무 편안한 위치입니다. 자, 체력 소모가 오늘 가장 없을 만한 위치에서 전개를 하는 육 번 디러블리킹. 자, 팔 번과 구 번도 역시나 가능성은 분명히 굉장히 높은 마필들입니다만, 이거는 기수가 이렇게 밀려나는 상태에서 어떤 판단을 하느냐가 결과로 이어질 만한 마필들이라 능력을 인정하되 놓고 때리긴 좀 부담감이 보여진다. 특히나 이제 기수가 김혜선 진겸이라면 그런 전개적인 조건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을지 최악의 선택을 할지 좀 극과 극으로 갈리는 김혜선 기수와 뭐 요즘은 좀 무난하게 항상 잘 타주고 있지만 예, 조건 자체는 팔 번보다 좀 밀리는 구 번 스위트벨을 생각해 봤을 때, 자, 그리고 뭐 안쪽 <laughs> 예, 서강주 기술, 서강주 기술을 좀 생각해 봤을 때 가장 뭐 전개적으로나 전개적으로나 지금 뭐 사십일 주간의 공백기를 가지고 있는데 준비된 마필 상태로나 육 번 디러블리킹을 축으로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복병을 추천드리자면은 십일 번 넘퍼레일, 뭐 오두마번에 잡혀있긴 합니다만, 자, 얘가 좀 조심해야 되죠. 오 번 로맨스 블루가 선행을 까고 나갔을 때는 다른 마필들 뭐 전개 따라 달라질 거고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예상한 대로 흘러갈 건데, 이제 문제는 뭐냐? 신윤석 기수의 스타일을 생각해 봤을 때, 자, 얘도 이제 순발력이 좀 빠른 마필인데, 다른 마필들은 그 오 번의 그 선행 상황 혹은 뭐 다른 마필들이 선행을 까고 나간 상황에서 어느 정도 좀 호흡 조절을 하면서 체력 안배를 할 만한 스타일의 기수와 마필들이라 한다면, 십일 번은 자, 이거 무식하게 밀어 제낄 가능성이 좀 크죠. 예, 이게 마-, 초반 순발력은 오 번한테 밀릴 수는 있어도 그냥 힘으로 밀어가지고 오 번을 제끼고 나가는 순간, 그러니까 십일 번이 선행을 까고 나가는 순간 이거 전개 다 망가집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육 번 같은 경우는 애초에 선행보다는 선의권 취입을 기대하는 그런 스타일의 마필이라 앞선 다 무너진다 하더라도 마지막에 한 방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하면, 이거 십일 번이 그렇게 단독 선행을 기습으로 까고 나갔을 때 다른 마필들, 그러니까 그렇게 앞에 무리해서 까고 나가면 당연히 마필이 호흡 조절이 안 되고 뒷심이 안 나오겠죠. 근데 그만큼 다른 마필들 또한 전개가 망가질 거기 때문에 이거 버티기 삼 착은 충분히 가능한 마필이다. 이거 기습, 기습 선행을 좀 조심하면서, 그리고 그 기습 상황에서 다른 마필들의 호흡을 망가뜨리는 걸 조심하면서 십일 번 복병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육 번 축으로 십일 번 복병으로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예, 부산 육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입니다. 자, 다들 보는 게 다른 것 같습니다. 뭐 육 번, 뭐 삼 번, 이 번, 일 번 다 될 만한 마필 맞죠? 최근 성적도 다 좋습니다. 저 역시 이 중에 하나 놓고 때립니다. 자, 근데 이 마필 뭐 마방 승부를 떠나서 원래도 뭐 이런 편성, 이런 전개를 보여줄 수 있는 편성에선 예, 무조건 대가리다 라고 좀 벼르고 있던 그런 마필입니다. 뭐 최근 다 성적들이 좋기 때문에 뭐 이런 편성이 아니더라도 또 충분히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들은 맞지만, 이런 편성이라면 특히나 더 좀 쌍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다. 자, 거기에 마방 승부까지 걸려있다면, 마방에서 마필을 좀 제대로 만들고 나왔다면 안 볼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놓고 때리는 게 맞고 놓고 승부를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여기에 나머지 네 마리 중에 하나 좀 방어로 가져갈 거고, 복병 주력, 복병 방어입니다.
여기에 뭐 삼 보까지 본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인기, 인기마 중에 하나, 하나 정도 또 가져가긴 할 건데, 어쨌든 이제 메인은 이렇게 사두마번으로 정리가 될 것이다. 자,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 방어로 가져가는 복병입니다. 십 번 땀봉퀸. 얘도 저랑 스토리가 좀 있죠. 자, 지난 팔월 일일, 팔월 일일 금요경마 부산 십일 경주 승부처였습니다. 팔 번 땀봉퀸 인기도 예, 오 등, 예, 사전 인기도 기준으로 오 등이었고, 이거 완전 혼전 편성이라 실제 현장에서는 칠 등으로, 예, 칠 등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안 팔리던 마필이었고 저는 이거 예, 놓고 갔습니다. 자, 근데 이거 배당 크게 터졌죠. 못, 아, 쉽게 못 먹었습니다. 여기 메이드희망 이게 끼면서 예, 너무 터져버리는 바람에 이 팔 번 땀봉퀸을 잡아드리고도 예, 못 먹었던 너무 아쉬운 승부처였는데, 예, 놓고 때리는 이유가 있었죠. 예, 누가 봐도 놓고 때릴 만한 마필 맞았습니다. 어, 마필 상태 역시나 조시 완전히 터져 있고, 예, 이십구 전 뛰면서 이제서야 조시가 올라온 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세 암말이라 진짜 뛸 거 다 뛰었고 전성기도 지났는데, 예, 이제 와서 좀 끝물에 좀 확실하게 한 방은 보여주고 있는 이십 번 땀봉퀸. 자, 오늘 얘가 제일 잘 뛸 수 있는 편성입니다. 예, 지난번도 팔 번 게이트에서 좀 어느 정도 좀 편안한 전개를 통해 마지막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다 추천드렸던 마필이고, 오늘 역시 그게 가능한 편성으로서 십 번 땀봉퀸은 현재 상태로서 한 번은 더 해먹을 수 있다. 자, 방어로 충분히 가져갈 만한 마필이 십 번 땀봉퀸이고, 자, 여기 제 승부처를 부러뜨렸던 게 여기 같이 편성에 있죠. 얘가 대가리를 치면서 팔 번을 잡아, 이 땀봉퀸을 잡아놓고도 못 먹었는데, 일단 뭐 주력, 당연히 주력으로 보는 건 얘가 아닙니다. 야, 혹시나 이거 그 사 번 메이드 희망 말씀하실까봐 얘는 생각 없습니다. 자, 십 번 땀봉퀸은 방어 목병으로 추천드리고, 오늘 뭐 승부 걸린 인기마 중에 죽 하나, 그리고 주력으로 보는 승부 걸린 복병 하나, 여기 인기마 하나, 그리고 십 번 땀봉퀸까지 해가지고 예, 마지막 승부처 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부산 칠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암말 편성입니다. 자, 여기는 좀 저배당이 유력합니다. 어차피 다 암말들만 있고, 거기서 좀 기싸움에서 힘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 만한 마필이라 하면 이제 삼 번과 십일 번 정도. 예, 삼 번 같은 경우는 지난번 분명히 안 될 만한 편성이었는데 예, 삼 차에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마방에서 이 당시에 편성 자체는 안 되는 게 맞았는데 예, 말은 됐다고, 음, 마번에서 빼먹지 말라고. 야, 근데 그 편성에 볼만한 게 너무 많았습니다. 음, 빼먹고 가는 바람에 이제 삼복승을 못 먹었던 좀 아쉬운 결과를 냈던 마필이었는데, 어, 그런 안 될 만한 편성에서 앞장 까고 나가서 그 정도의 뒷심을 보여줬다. 예, 천육백 미터는 첫 도전이지만 애초에 천팔백에서 앞선 전개를 통해 호흡 조절을, 제대로 된 호흡 조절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예, 천육백은 당연히 문제가 없고, 자, 오늘 넷째 게이트에서 견제를 해볼 만한 마필이라고 해봤자 뭐가 안 보입니다. 전 견제 없이 편안하게 뛸 수 있는 편성이다. 자, 여기에 뭐 십일 번 에이스아이 같은 경우는 십 번 스텔루나가 어떤 선택을 하냐, 그러니까 얘가 어느 정도의 방해가 되느냐 이게 중요는 하겠지만, 오히려 그냥 십 번 보내놓고 외곽 선입권 전개를 선택한다면 충분히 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마필이 십일 번 에이스아이고, 서승훈 기수가 그런 잘못된 선택을 십 번 옆에 붙어서 체력 소모를 하는 그런 잘못된 선택을 할 만한 기수도 아니기 때문에 삼 번이나 십일 번이나 둘 다 문제가 없어 보인다. 자, 여기에 있는 복병, 예, 저배당 쪽을 보긴 하는데 뭐 삼복 삼쌍 정도에 가져갈 만한 복병을 본다라고 하면은 저는 칠 번 브라운 펠컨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지난번 걔가 계속 팔립니다. 팔리긴 팔리는데 천팔백 미터가 항상 아쉽습니다. 항상 아쉬웠죠. 이 뒤가 호흡 조절이 아무리 잘 한다 하더라도 그냥 체력적인 한계를 계속해서 부딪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자, 근데 이제 뭐 천육백 지난번 뭐 대가리 쳤을 때도 그랬고 이 마필이 뛰었던 천육백대를 생각해보면은 자, 일단 앞이 느리죠. 이번 편성 앞이 좀 느립니다. 뭐 삼 번과 십일 번, 십 번 정도가 앞에 나가는데 따라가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 편성입니다. 이렇게 좀 호흡 조절이 될 만한 편성에서는 천육백까지는 마지막 힘이 남아있는, 예, 그 정도까지는 좀 체력 조절이 되는 마필이다. 예, 십 주간 공백기가 있습니다만 어, 지금 사 세 암말, 암말로선 전성기는 아닌데 확실하게 좀 힘이 차 있는 게 오히려 또 공백기 동안 재정비를 해서 나오는 게 보여지는 게 이 칠 번, 예, 임금만마방의 칠 번 브라운 펠컨이다. 예, 저배당 쪽 공략을 하시되 뭐 삼복 삼쌍에 받쳐갈 만한 복병으로 칠 번 브라운 펠컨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예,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부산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예, 얘는 이제는 인정해 주겠습니다. 칠 번 원대한 꿈. 예, 지난번 생각보다 좀 덜 팔렸었죠. 누가 봐도 좀 불안했습니다. 능력이 있는 걸 아니까 좀 팔려주긴 했지만 편성 자체가 좀 불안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안 보셨고 저 역시나 좀 안 봤습니다. 근데 그걸 좀 이겨내고 안 되는 편성에서 그걸 다 이겨내고 좀 입상을 하는 걸 보면서 아, 얘는 지금 조시가 터졌다. 예, 부러질 때까지 보는 게 맞겠다. 아, 칠 번 원대한 꿈은 오늘 부러질 때 부러지더라도 지금 상태면 봐야 됩니다. 네, 칠 번 놓고 가는 거고 좀 될, 될 만한 마필들이 많은 편성이죠. 이 중에서 이제 복병 하나 본다라고 하면은 예, 일 번 브리도 위저드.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지난번 거의 뭐 칠, 팔 개월 만에 복귀전이었습니다. 간보로 나왔죠. 마필 상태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 능검에서 좀 마필 제대로 숨겨 탔고, 예, 당장 즉시 전력으로 팰 수 있는 말이었는데 뭐 게이트적인 조건, 편성적인 조건, 예, 강도까지 따져봤을 때 좀 무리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했는지 좀 간보면서 타는 게 누가 봐도 보였고, 예, 실제로도 그게 맞았습니다. 자, 안쪽 일 번 게이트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뭐 앞선 나갈 수 있는 마필이기도 한데 뭐 선입권에서 붙여 타는 게 훨씬 더 좋은 그런 스타일의 마필이죠.
게이트적인 조건을 이렇게 따라주는 이상 마필 상태가 멀쩡하다면 얘를 오늘 안 팰 이유가 없습니다. 애초에 뭐 지금 뭐 사 연승 오 연승 달리다가 한번 풀어진 말이라 능력상으로 여기 뭐 삼 군이라고 전혀 안 먹히네. 애초에 삼 군에서 성적을 냈던 그런 마필이고, 일 번 브리도 위저드 마필 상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니 될 만한 편성에서 때리고 나갈 것이다. 칠 번과 일 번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면서 토요 경마 영상은 야간 경마 중간에 편집자가 편집, 편집이 끝나는 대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